최근에 어르신들 중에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을지 문의하시는 분들도 많고, 수술 후 무릎 통증과 불편감 등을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좋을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 자료를 찾다 보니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2016년 한 해 동안 우리나라에서 시행된 무릎관절 치환술은 약 8만 건으로 인구의 고령화가 진행됨에 따라 향후 무릎관절 치환술을 받는 환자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발표한 자료가 있어 수술 후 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송선생입니다. 근골격 질환 중 가장 고통스러운 질환이 개인적으로 대행성 무릎관절염이라 생각하고 더 이상 보존요법으로 통증이 해결되지 않아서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을 권한다면 저라도 더 이상 보존요법으로 효과가 없다면 수술을 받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거 한 가지는 알고 수술을 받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당장 걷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리고 지루한 재활이 기다리고 있으면 재활을 잘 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고 수술을 평생 관리하면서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수술을 하면 당장 무릎 통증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 수술을 한 대부분의 사람이 이전의 통증보다는 확실히 통증이 많이 감소했다고 하지만 몇몇 분들은 더 통증이 심해지고 기능장애를 겪는 분들도 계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수술 후 통증이 더 심해진 분들의 얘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대부분 수술 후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이 반이라면 재활이 반이기에 수술 후 관리에 정말 정말 많은 공을 들여야 하고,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잘 관리하시면 짧게는 4개월에서 5개월, 길게는 1년 안에 예전보다 통증 없이 더 잘 걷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병원에서는 시키는 대로 따라하고 관리해주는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물리치료사 선생님 등이 계시기에 별 문제가 없지만 퇴원 후에 자주 병원에 가는 것도 아니고 옆에서 챙기는 분이 없기에 운동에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 때문에 집에서도 관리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었으니 병원에서 알려주는 운동과 함께 병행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부분 수술한 병원에서 한 달간 있고 또 한 달간은 집 근처 요양병원에 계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두 달간 병원에서 관리와 운동을 했다면 어느 정도 무릎의 가동 범위가 회복되어 있을 거라고 가정하고 평소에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릎 수동 플러스 능동 굴곡 운동으로 인공관절 치환술을 받고 퇴원 후에 최소한 무릎 굴곡 각도가 90도 이상은 나와야 하는데, 혹시나 나오지 않거나 무릎 굴곡 각도가 감소하지 않도록 벽에서 기대서 하는 방법으로 저처럼 벽에 기대고 수술한 무릎을 굽혀 세워 놓습니다. 이 상태에 아래쪽 다리를 잡고 살짝 안쪽으로 돌리면서 다리 힘으로 굽힐 수 있는 만큼 굽히고 가동 범위 끝에 살짝 몸통 방향으로 더 당겨 놓은 상태에 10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에 힘을 빼고 원위치 하는 동작을 한 번 할 때 10회 정도 합니다. 이 운동을 할 때 가동 범위 끝에서 너무 강하게 당기면 안 되고 통증이 발생하지 않을 정도의 힘으로 당긴 상태에 10초간 유지하시면 좋습니다. 아래 다리를 잡고 살짝 안쪽으로 돌려놓은 상태에 다리 힘으로 최대한 굽힐 수 있는 만큼 굽히고 마지막에 손으로 내 가슴 방향으로 살짝 더 당겨 놓은 상태에 10초간 유지입니다. 두 번째는 대퇴사두근 세팅 운동으로 벽에 기대서 앉고 수술한 무릎 밑에 수건을 접어서 받쳐줍니다. 발목을 가슴 방향으로 당기면서 무릎 뒤쪽으로 수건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허벅지 앞 근육, 즉 대퇴사두근에 힘을 준 상태에 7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에 힘을 빼고 잠시 쉬는 동작을 10회 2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발목을 가슴 방향으로 당기면서 무릎 뒤쪽을 수건 방향으로 민다는 느낌으로 이 허벅지 앞에 있는 대퇴사두근에 힘을 주면 됩니다. 세 번째는 힐 슬라이드 운동으로 바로 누운 상태에 아랫배를 허리 방향으로 당기는 복부 수축 후 양쪽 팔은 바닥을 누르면서 수술한 오른쪽 다리 발 뒤꿈치를 끌면서 최대한 엉덩이 방향으로 굽혔다 원위치하는 동작을 10회 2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작은 원 대퇴사두근 강화 운동으로 폼 롤러나 조금 높은 베개 낮으면 한 2개 정도 무릎 뒤에 받치고 베개에서 기대서 하셔도 되고 저처럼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바로 누운 상태에 아랫배를 허리 방향으로 당기는 복부 수축 후 양쪽 팔은 바닥을 누르고 발목을 가슴 방향으로 당기면서 최대한 무릎을 펴놓은 상태, 허벅지 앞 근육에 힘을 준 상태 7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힘을 빼고 잠시 쉬는 동작을 10회 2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아랫배를 허리 방향으로 당기는 복부 수축 후 양쪽 팔은 바닥을 누르고 발목을 당기면서 무릎을 최대한 펼 수 있는 만큼 펴놓은 상태에 7초간 유지. 다섯 번째는 하지 직거상 운동으로 바로 누워서 해주시면 되고, 바로 누운 상태에 아랫배를 허리 방향으로 당기는 복부 수축 후 양쪽 팔은 바닥을 누르고 수술한 다리 오른쪽 다리면 오른쪽 발목을 가슴 방향으로 당기면서 허벅지 앞 근육에 힘을 주면서 30에서 45도 정도 뜬 상태에 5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내리는 동작을 10회 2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5가지 운동은 퇴원 후 오전, 오후 두 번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공관절 수술을 하게 된 원인도 그렇고 수술 후 상당히 약해지는 근육이 이 둔근이며 둔근이 약하기에 수술 후 보행이나 균형도 상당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체중 지지를 한 상태에 운동을 해도 된다고 하면 반드시 둔근 강화 운동도 함께 병행해 주셔야 됩니다. 둔근 강화 운동은 이전에 인공관절 수술 환자는 왜 남성보다 여성분들이 많은지에 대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